와우 동물천하. 충주 시내의 한 사진관.
하나, 하나, 둘, 셋.
언뜻 보기에는 다른 곳과 별 차이가 없어 보였는데.
어?
아이, 근데 웬 고슴도치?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니라 여기저기 보이는 곳마다 가시를 세운 고슴도치들이 활개를 치고 있었는데.
이게 저 고순이 가족이에요, 전부 다. 한 가족이죠, 전부 다.
사진관을 장악한 고슴도치 패밀리.
패밀리가 모여있으니까 진짜
우와.
지금부터 고슴도치 가족의 막내 도순이가 펼치는 좌충우돌 스토리가 시작된다.
기분 좋네요.
타고난 성격이 사나워서 길들이기 힘들다는 고슴도치.
음,
주인 아저씨가 불러도 금세 가시를 곤두세우고 경계태세에 들어가는데.
이야, 대박.
사람 잘 안 따르는 편이죠, 원래. 원래 태생이 그런데,
음.
그런데 유일하게 반응을 보이는 바로 이 녀석. 고슴도치 패밀리 중 제일 몸집이 작은 막내 도순이다.
방송이가 굴러가는 것 같아요.
쟤는 자존심도 없어.
게다가 손으로 쓰다듬어도 얌전하기만 한 도순이.
얘는 특별히 이 가시가, 얘가 원래 좀 연약하고,
안 따가운가?
심지어 소매 속으로 들어가려는 장난까지 치는데.
안 따갑나?
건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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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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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러나 생후 2개월 된 꼬마 고슴도치 도순이에게도 남다른 고민이 있었으니 바로 외톨이란 사실.
소신 됐다.
그날 저녁 고슴도치 패밀리와 함께 퇴근한 아저씨.
꼬마야, 아빠 왔다.
어서오세요.
고슴도치 일가족의 귀가에 잔뜩 긴장하는 것 기니피그 부부 한 쌍. 거실을 온통 독차지한 고슴도치 패밀리에 빌려 더부살이를 하는 중이다. 식사 시간.
와, 밥 먹는 거.
물에 불린 강아지 사료를 먹는 고슴도치 패밀리. 막내 도순이도 형제들 틈에 끼어서 잘 먹는다 싶더니만 금세 몸집 큰 다른 녀석이 도순이를 밀어내기 시작했다. 결국 몸집이 작은 도순이 뒤로 밀려나는데
가시로 확 찌르지?
따돌림 당한 억울함을 엄마에게 하소연하러 가보지만 고슴도치도 제 자식은 예쁘다던 옛말은 어디 가고 믿었던 엄마마저 도순이를 외면하고 만다. 대체 왜 도순이 혼자만 외톨이가 됐을까? 2개월 전 한날 한시에 태어난 고슴도치 사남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막내 도순이는 태어날 때부터 유난히 작은 몸집과 소심한 성격 때문에 다른 형제들과 어울리지 못했다고 하는데, 그때부터 시작된 따돌림으로 도순이는 가족들 사이에서 아직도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었다.
안 됐어요.
오늘은 고슴도치 일가족이 목욕하는 날. 추워진 날씨 때문에 집에서 목욕하면 고슴도치들이 혹시 감기에 걸리지 않을까 걱정이 된 아저씨가 어렵게 동네 목욕탕을 빌렸다.
정기 휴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또 와서 사용해도 된다 그래서.
아.
이야.
또 주인 되시는 분 또 그래도
하지만 목욕탕 하나를 몽땅 빌린 아저씨의 배려에도 불구하고 고슴도치 일가족들 어찌 반갑지 않은 표정들인데?
동물을 사랑하시는 분인가 봐요.
물에 닿기도 전에 몸을 말고 버티는 녀석이 있는가 하면은 낯선 환경 탓인지 목욕 안 하겠다고 이리저리 도망다니는 녀석.
목욕하기 싫은가 봐.
어미 고슴도치까지 가시를 세우고 버티다가 수도 파이프에 끼는 사건 발생.
저기, 저거 뜨거운데?
잔뜩 곤두세운 가시 때문에 꼼짝도 못하는 어미 고슴도치.
더 긴장해가지고 털을 더 세우고 있나 봐요.
그렇죠.
결국 아저씨의 도움으로 간신히 빠져나왔지만 집에 영영 못 갈 뻔했다.
어머, 또 그렇게 됐어.
우여곡절 끝에 저마다 그릇 하나씩 골라잡은 고슴도치 가족들.
개인 탕이야, 개인 탕.
어미들은 여태까지 목욕을 계속 해왔거든요. 근데 새끼들은 오늘 처음이에요.
하지만 막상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자 언제 그랬냐 싶게 느긋하게 목욕을 즐기는데
아, 저렇게.
아,
목욕을, 엄마는 의젓해요.
거품 목욕 끝내주네요.
도순이 혼자 빠지려다 들켰다.
아, 어디 도망가려고 그래. 목욕을 하고 도망가려면.
제대로 걸린 막내 도순이 팔다리 할 것 없이 깨끗하게 씻을 수밖에. 목욕이 끝나자 온몸의 물기를 따뜻하게 말려주는 애프터 서비스까지 확실한데 기분 좋아진 어미 고슴도치에 이어 도순이도 한결 부드러워졌다.
가시가 있어갖고
아, 귀엽다.
고슴도치 가문의 개인기 퍼레이드 동그랗게 몸말기. 하지만 보기만큼 쉬운 일은 아닌데 몸말기에 실패한 도순이 다른 식구들에게 도움을 청해보지만 냉담한 반응뿐. 이번엔 어리광도 부려보는데 하지만 무엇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하는 도순이가 낄 자리는 없고 이래저래 고슴도치 가문의 명예를 지키지 못한 막내 도순이 가족들에게서 또다시 밀려나고 말았다. 결국 혼자서 쓸쓸하게 잠을 청해야 하는 막내 도순이.
우는 것 같아요.
아유, 진짜 눈이 촉촉하네요.
진짜 울어요.
아유.
울어, 울어. 야, 고슴도치 우는 거 처음 봤어.
다음날 아침 새로운 하루가 또 시작되고
응.
찾았다! 몸 뒤집기로 잠에서 깨는 고슴도치 가족들. 눈 뜨자마자 가족 회의부터 하는데
아, 그럼 저렇게 둥글게 말고 자는구나.
에이.
막내 도순이만 여전히 외톨이 신세다.
오늘 이렇게 힘이 없냐?
그런데 아침부터 기운을 차리지 못하더니 먹이를 갖다 줘도 고개를 돌리고 외면하는 도순이.
어머, 어디가 아픈가 봐요?
게다가 바닥에 피자국까지.
왜 그러지?
어째 심상치 않다 싶더니 이 녀석 엉덩이가 퉁퉁 부었다.
예.
왜 그래요?
온 건 아닌데.
급기야 시름시름 앓아놓은 도순이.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많이 아픈가 봐요.
네.
도순이를 데리고 부랴부랴 동물병원을 찾은 아저씨.
염증 생겼네? 오, 심한데?
아니나 다를까 도순이의 증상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는데
스트레스 받겠죠? 그래서 소화 기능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가족들에게 따돌림을 당해온 스트레스가 쌓이고 쌓여 결국 도순이의 병으로 이어지고 말았다.
<laughs> 주사 맞는 게 더 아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픈 몸을 잠시 누인 도순이의 표정이 쓸쓸하기만 한데 며칠 후, 그런데 놀랍게도 다시 만난 도순이는 전보다 훨씬 활발해진 모습이었다.
그러게요.
아저씨의 꾸준한 간호와 정성어린 치료 덕택에 건강을 많이 회복한 상태였는데
저 이제 다 나았어요. 진짜예요.
외톨이였던 도순이의 심정을 고슴도치 가족들이 이해해준
같이 먹어요, 이제.
네.
것일까? 식사 시간에도 더 이상 혼자 뒤처지지 않고 다른 고슴도치 가족들과 함께 나란히 먹이를 먹는 도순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이제서야 이제 한 식구처럼 보이네요.
많이 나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먹고자 하는 의욕도 강해졌고, 그 다음에 형제들 간에 이렇게 좀 두세 놈이 자기를 좀 귀찮게 굴어도 이렇게 자신 있게 지금 악착같이 지금 먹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어울리면서 자신감을 갖게 된 도순이. 이번엔 함께 사는 기니피그 부부에게도 장난을 쳐보는데,
쟤네는 항상 구석에 저렇게 숨어 있어요. 안 됐어.
하지만 가시 달린 도순이를 기니피그 부부가 반길 리 없다. 긴장한 기니피그 부부.
얼마나 놀랍겠어요.
합세해서 도순이를 몰아붙이고 순식간에 궁지에 몰린 도순이 이대로 밀려날 것인가? 그런데 갑자기 공격을 멈추고 뒷걸음질 치는 기니피그. 대체 뭘 봤길래 저렇게 놀라는 걸까? 기니피그 부부를 경악하게 한 건 바로 고슴도치 패밀리의 얼탱이.
진짜 겁나겠다.
진짜 패밀리야.
피는 물보다 진한 것.
이야.
막내 도순이가 밀리자 온 가족이 가시를 세우고 덤비는데
와.
누가 내 동생 건드렸냐?
기니피그 부부 제대로 잘못 걸렸다. 게다가 점점 포위망을 좁혀오는 고슴도치 패밀리.
아, 얘네가 너무 불쌍하다.
막다른 길에 몰려 도망을 간다는 게 그만 고슴도치 가시 위로 떨어진 기니피그. 급기야 우리를 향해 뛰어보지만은 문은 닫혀있고 문을 열려고 애쓴 틈에도 뒤를 쫓는 고슴도치의 숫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도가니 어머, 심지어 스스로 우리에 들어가려고 해요. 아우. 어머, 어떡해.
깜짝이
고슴도치 한 마리가 또다시 공격 시작!
정말 들어갔어요?
간신히 기니피그 한 마리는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했지만
안에서 좀 열어주지.
열어주지.
안에서.
남아있는 한 마리는 더더욱 애가 타는 상황.
이게 어떻게 해요?
우리 막내를 건드려 조직의 쓴맛을 보여주마! 또다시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벌어지고
었다, 었다,
너무해, 처음 들어간 기니피그.
얼떨결에 고슴도치 막내를 건드린 죄로 기니피그의 수난시대는 계속되는데
야, 집요하네요.
네.
끝까지.
진드기 같은 고슴도치 녀석 아예 문 앞에 자리 잡고 앉아버렸다.
입구 앞에서
머리도 좋네.
하지만 고슴도치가 잠시 한눈을 판 사이 기니피그 부부 안과 밖의 협공작전으로 문을 열고 드디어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 결국 전쟁의 결과는 고슴도치 패밀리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났다.
정말 무서운 가족들이야.
아우, 너무.
조심하지.
승리를 자축하며 똘똘 뭉친 고슴도치 일가족.
우리 고슴도치 패밀리야.
고슴도치 일가의 가족사진을 찍는 날! 많은 시련 끝에 이제야 비로소 막내 도순이는 고슴도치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을 받았다. 아직은 몸도 마음도 약한 꼬마지만 고슴도치 가족의 행복을 위한 도순이의 노력은 계속될 것이다.
네. 아, 고슴도치 패밀리 잘 봤습니다. 도순이가 근데 왜 자꾸 좀 힘이 없으니까 소외당하고 그랬었는데 가족들과 화해해서 다시 잘 지내게 됐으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저는 이 고슴도치 가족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낀 게 역시 피는 물보다 진하다.
네.
네, 멋모르고 도순이한테 이렇게 덤볐던 기니피그 부부 아주 혼이 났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뭐 어쨌든 그 단결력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고슴도치 가족. 앞으로도 그 가족들과 함께 튼튼하게 자라길 바라겠고요.
네.
자, 어느덧 이제 와우 동물천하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네, 와우 동물천하는요, 여러분들의 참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주변에는 특별한 사연이나 동물을 알고 계시면 저희한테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뭐 사람이든 뭐 우리 동물이든 말이죠. 웅크리고 있으면은 더 이제 이 겨울철에 비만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애견들과 함께 튼튼히, 튼튼히 건강 유지하시기 위해서 운동하시면은 좋은 겨울 날 보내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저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 프로그램의